어제 이 대표께서 정부 여당을 향해서 이 무식한 양반들아 십삼 조 쓰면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제가 그 말을 돌려드리자면 이 무식한 양반아 그냥 계속 대파나 흔드세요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대파를 들고 민주당 의원들께서 전국에서 쇼를 하고 계신 것은 적어도 나라를 위해서 그렇게 해롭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십삼조 원을 쓰라고 얘기하는 것은 인플레에 겨우 잡혀가고 있는 인플레에 기름을 붓는 것입니다. 인플레로 고통받는 국민들에게 인플레와의 전쟁을 계속 연장하자고 얘기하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전 세계에서 사십 년 만에 돌아온 인플레 전쟁의 정답은 금리를 잘 관리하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고금리 때문에 고통받는 약한 분들을 배려하고 특정한 병목 상품을 정부가 수급을 잘 관리하는 것입니다. 그게 정답입니다. 그게 지금 우리 정부가 하고 있는 일이고, 그렇기 때문에 작년 연말에 영국의 시사주간지 이코노미스트는 물가 관리에 있어서는 한국 정부가 선진국 중에서 두 번째로 잘하고 있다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비록 이게 국민들께 확 와닿지 않는다 하더라도 가장 정직한 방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그냥 계속 대파나 흔들면서 쇼를 하시는 민주당 분들에게 그냥 계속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우리 정부가 지금 한국은행이 그리고 우리 정부가 하려고 하고 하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 국민들께서 다 같이 견디자는 마-, 마음으로 지켜봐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이재명 대표께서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 정부가 중국에 할 말을 하는 바람에 중국민들이 한국을 싫어해서 대중무역이 악화되고 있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아주 국제정세나 경제 구조에 대해서 너무나 무식한 얘기입니다. 우리의 대중 수출이 줄어든 것은 중국의 기술력이 우리를 코앞까지 쫓아왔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대중 수출을, 대중무역을 개선시키기 위해서는 그동안 비계와 기름이 낀 우리 경제를 스스로 뼈를 깎는 고통, 혁신과 개혁으로 구조개혁을 해서 우리의 경제 체질을 크게 개선시키는 거 말고는 없습니다. 국민들 귀에 이것이 쓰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만 우리의 잘못부터, 우리가 그동안 나태했던 부분부터 돌아보고 고쳐야 우리가 대중무역 구조를 더 개선시키고 더 잘 살 수 있다. 이렇게 정직한 태도로 말씀드리는 정치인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재명 대표가 예전에 대통령 선거에 나와서 싸구려 뱀쇼를 하는 약장사라는 표현을 쓴 적이 있습니다. 무조건 중국에게 굽신거리고 그리고 돈을 풀면 경제가 좋아질 거라고 얘기하는 것이 바로 싸구려 뱀쇼를 하는 사기꾼입니다.
국민 여러분, 국민의힘은 그동안 서울과 수도권에서 일할 준비가 돼 있는 정직한 후보들이 일할 기회를 갖지 못했습니다. 저런 싸구려 뱀쇼 사기꾼과 구별되는 정직하고 원칙적인 준비가 돼 있는 서울의 수도권의 많은 일꾼들에게 일할 기회를 주십시오. 정말 다시 얻은 기회를 천금같이 여기면서 열심히 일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